온유한 자 뭐 저 얘기합니다. 온유한 자를 영어로 다니 번역을 하면 손을 번쩍 들어 영어 가르쳐주게. To be model들. 아, 이래가지고 뭘 바꿔. To be model들. To be model들. To be model들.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져라. 그래서 모세가, 모세를 하나님의 민수기에 뭐야? 지면에 가장 온유했더라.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. 하나님의 성품이에요, 이게. 온유가. 온유가. 그러니까 이 칠치미는 영성이 강하게 가요. 그래서 제가 주님이 부르짖는 기도를 막 십몇 년을 막 시킨 거야. 여기 지금 여기는 한번 통성할 때 제가 한 오 분, 십 분 이렇게밖에 안 하는데 옛날에는 팔십 분을 막 부르죠, 하루에. 이게 목이 맨날 갔어. 여러분이 지금 부르짖는 게 아직 안 됐어요, 지금. 부르짖는 것을 되면 우리나라에 원리가 있었어요. 삼각산에 가서 소나무 뿌리를 뽑아야 된다. 그리고 옛날 부흥사 목사님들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뭐야, 쇳소리가 나죠. 부르짖는 것이 돼야 쇳소리가 나요. 그래야 에, 내공이 막 영적으로 어, 이, 이, 이것을 이, 그렇게 돼야 하는데 이 그렇게 하고서니 온유로 넘어가야 해요, 이게 부드럽게. 그러면 이것이 끝나고 난 상태는 Jesus 막 해도 막 역사가 나타나요. 이게 더 깊은. 근데 지금 이 체계가 전혀 지금 제가 보면 능력이 있는 고사하고 자기 문제도 안 풀어지게 생겼어, 이게. 그 단계가. 저주가 풀어지지 않은데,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아이고 내가 왜 이렇게 고... 십자가야 십자가 십자가 같은 소리 하네. 두 가지에 있어요. 요한복음 십 장에 예수님이 그래요. 나는 십자가를 질 수도 있고 안 질 수도 있는 권세를 받았느니라. 우리 똑같아요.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너 지금 예수님의 얼굴을 저기 초상화를 밟어 부인해. 그럼 너 살려줄게. 그래서 부인하면 살려줘요. 이게 지금 십자가는 내가 질 수도 있고 안 질 수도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도 똑같이 줘요. 근데 저주는 그렇게 않아. 내가 no thank you 해도 계속 따라 붙는 거야. 거기가 저주에서 힘들어요, 지금. 저주에서. 근데 이 저주가 어느 때 풀린다? 지금 천국 열쇠를 받으면 풀린다 이거야. 천국 안에 들어오면 풀린다 이거야. 자유케 된다 이거야. 왜 제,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 생각할 때 아이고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빨리 능력 받는 게 중요하고 내가 병 고치는 게 중요한데 목사님은 웬 뭔데 천국 복음이나 전한다고 저지라.